안녕하세요. 2022년 12월 24일 토요일입니다. 최근 제가 농약 이야기 계속 제가 업로드하고 있는데요. 어차피 겨울에 추워서 농장에 가서 크게 할 일이 없습니다. 또 밭에 눈도 하얗게 내렸고요. 그래서 제가 틈틈이 이렇게 농약 이야기 제가 며칠 전에 근사미, 바스타 뭐 이런 이야기들 했고요. 논둑 제초제 이야기도 했고 지금 제초제 이야기 쭉 하고 있습니다. 이거 몇 가지 더 하고 다음에는 이제 살균제, 그 다음에 살충제 이런 식으로 한번 제가 농약 이야기 하나씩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역시 같이 복습하고 또 같이 공부하는 의미로 또 그리고 귀농하시고 농약을 처음 접하신 분들은 참 이게 부담스러운 게 농약이거든요. 그래서 알고 쓰면 참 좋고 잘못 쓰면 폭망하는 것이 이 농약입니다. 특히 이 제초제 중에서 가장 주의해야 될 약이 제가 생각할 때는 이 테라도 골드가 아닌가. 최근에 이게 핫하죠. 왜냐하면 그라목손 이후에 약을 치고 난 다음에 가장 효과가 빠른 것이 테라도 골드입니다. 이 테라도 골드가 나오기 전에는 바스타, 이 바스타가 효과가 빨랐거든요. 바스타가 이제는 나온 지 오래돼 가지고 카페 제품, 즉 generic 제품도 참 많아요. 그러니까 가격이 원재니까 좀 비싸고 원재보다 좀 싼 그런 카페 제품, 즉 복사 제품도 많은데 그 이후에 이 바스타보다도 더 빠른, 바스타 보통 한 3일에서 한 7일 걸리는데 이 테라도골드는 2일에서 5일 걸립니다. 즉 날씨가 선선할 땐 조금 더 시간이 걸리고 날씨 뜨거울 땐 더 빨리 죽는 그런 특성이 있는데 오늘 테라도골드의 특성, 주의사항, 효과적인 사용 방법 이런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특히 테라도골드는 주의사항이나 약해 이런 부분이 대단히 좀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 잘못 쓰면 바로 약해가 나거든요. 그래서 생각지도 모르게 다른 약하고 다르다 이런 생각이 들 거예요. 이게 효과는 빠르면서 다른 약하고 다른 그런 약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영농에 참고가 되시길 바랍니다. 먼저 작물보호 지침서를 한번 제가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참 중요한 거거든요. 이게 왜냐하면 이 농약 회사에서 이 농약에 대한 특성이나 모든 것을 적용 작물이나 주의사항, 사용하는 방법, 수확 안전기준 이런 게 다 등재되어 있기 때문에 같이 펼쳐보겠습니다. 역시나 제가 미리 표를 표시를 해놨습니다. 여기 빨리 열어보려고. 참고로 저는 이렇게 휴대폰으로 영상을 찍기 때문에 좀 불편한 점은 있습니다. 제가 한 손으로 들고 한 손으로 그렇게 하고 있는데 참고로 그건 좀 이해를 바랍니다. 자, 보시면 <clears throat> 예, 보시면요, 비선택성 제초제로 되어 있습니다. 비선택성, 즉 특정 작물, 풀이나 작물이나 가릴 것이 이 약액에 묻으면 죽는다. 즉 농작물도 피해를 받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참고로 제초제는 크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되는가 하면 이제 선택성이냐 비선택성이냐. 선택성은 예를 들어서 뭐 나란히 명만 죽이는 그런 화분과 작물 죽이는 그런 뉴 원사이드라든지 아니면 또 광엽잡초만 죽이는 것들이 있어요. 뭐 산소용 제초제, 뭐 산소로나 뭐 파란들 뭐 이런 거, 그런 건 또 선택성입니다. 그리고 배에서는 그 살초대첩, 그것은 그 벼는 살고 피라든지 뭐 올방개 이런 건 죽이는 그런 건 선택성 제초제라고 하는데, 요거는 선택하지 않고 비선택성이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참고로 그 제초제는 이런 걸 좀 아셔야 돼요. 이게 이제 <clears throat> 기본적으로 이게 약액이 그 접촉형이냐, 즉 묻은 부위만 죽느냐, 아니면 묻은 부위에서 이행이 돼가지고 뿌리하고 생장점 모두를 죽여주느냐, 이렇게 이런 걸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참고로 테라도라든지 바스타는 접촉형입니다. 즉 묻은 부위만 많이 죽기 때문에 어떻게 쳐야 된다? 충분히 쳐야 됩니다. 독하게 치는 것도 중요하지만 약액을 충분히 치고 약액이 고루 묻도록 이렇게 전착제, 아래 전착제 혼용해서 사용하시는 것이 좋다. 접촉형은 묻은 부위만 죽여서, 즉 그 엽록소를 파괴하고 해서 그래 죽이는 그런 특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셔야 되고, 또 이행형 제초제는 요거는 토양 처리형이니까 옆을 빼고요. 이런 하이로드나 근사미 이런 부분들은 이행형입니다. 이행형, 뭐 대장군도 있고요. 이런 것들은 이행형 제초제인데, 이런 것들은 그 고농도로, 특히 하이로드 같은 경우는 원액 살포하잖아요. 이 고농도로 식물의 일부만 묻고 지나가도, 즉 요 손가락이 만약에 풀이라면 요 손가락 하나 정도만 묻어도 전체가 죽습니다. 그건 이행형이다. 그렇게 아시면 되고, 또 최근에는 이렇게 접촉형과 이행형을 혼용된 것도 나오고 뭐 그렇습니다. 그런데 예를 들어서 뭐 접촉형과 이행형 혼용된 거는 뭐 대표적인 거는 그 경농에서 나온 그 대장군 입상, 국내에서 유일하게 대부분 다 제초제는 물로 돼 있는데, 액상 상태로 돼 있는데, 대장군 같은 경우는 입상으로 돼 있다. 그런 것 하나 있고요. 그리고 참고로 오늘 설명드릴 다시 테라도 돌아가서요. 테라도는 참 재밌는 게, 여기는 이 빠를 수밖에 없는 게, 이게 성분을 보면요, 이렇게 보면 그 우리 잘 알죠? 요 글루포시네이트 암모늄, 바로 바스타입니다. 글루포시네이트 암모늄 액제.
여기에다가 뭐를 더했는가 하면 티아페나실 테라도입니다. 예, 테라도, 예, 상표명으로 테라도인데 이 두 가지, 즉 접촉형과 접촉형을 혼용한 거다. 그러니까 이 바스타보다도 이 테라도골드가 빠를 수밖에 없다. 즉 효과 빠른 제초제입니다. 효과 빠른 제초제. 자, 그러면 여기 제초제 하는 걸 알면 참 좋은데 모르면 진짜 폭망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요 제초제 테라도 골드에 대해서 제가 주의사항 한번 같이 한번 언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참고로 테라도 상표명은 그 테라도 골드도 있고요, 티나 골드도 있습니다. 즉 테라도 골드는 이게 팜 한농에서 나오고요, 티나 골드는 경농에서 나옵니다. 참고로 그렇게 아시면 되겠고요. 이 두 가지는 아직까지 그 특허기간 때문에 카피 제품은 없습니다. 티나 골드 때문에 없고 두 가지가 있다. 그렇게 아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첫 번째 드릴 말씀은 사용 방법 특성 주의사항에서 먼저 특성, 방금도 얘기했지만은 접촉형이다. 그렇기 때문에 약액을 충분히 쳐야 된다. 고루 묻도록. 그래서 테라도라든지 이런 바스타 같은 접촉형은 전착제를 묻혀 사용하는 게 좋다. 왜 전착제를 묻혀야 되는가 하면 그 망초라든지 뭐 개망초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쑥 이런 것들, 아니면 개쑥갓 이런 것들은 솜털이 많습니다. 솜털이 송송 나가지고 약액을 치면 그 잡초 표면까지 잘 묻질 않습니다. 그래서 약효가 떨어진다. 그리고 또 우리가 흔히 보면 저런 백화가 작물들 있죠. 뭐 파라든지 이런 것처럼 매끌매끌한 것들도 약을 치면 잘 안 묻잖아요. 이런 것들은 전착제를 혼용함으로 해서 흡착되는 부위가 많고 고루 묻기 때문에 훨씬 더 나중에 약효가 증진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이거 보시면 이제 사용량은 쭉 이렇게 보시면 60ml, 물 한 말당 60ml에서 많게는 100ml입니다. 즉, 요 한 병 가지고 그 20리터 통 5말을 사용할 수 있다. 5말. 그리고 주로 이제 뭐 논둑 같은데, 이런 데는 100ml를 권하고요. 일반 그 풀들은 그 60ml를 권합니다. 60ml 참고로 고려하시면 되고요. 사용량은 60ml부터 100ml다.
금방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비쌉니다. 이게 10,000원씩 이래가요. 지금 작년에 8,000원 가던 게 올라가지고, 왜냐하면 이제 요 성분명 글루포세이트 암모늄 요 성분이 원재 가격이 오르면서 금년도에 가격이 많이 인상됐었어요. 지난해 8,000원 받던 거, 그래서 금년도 10,000원을 받는데, 이것을 진짜 뭐 독하게 치면 잘 죽는다고, 물론 독하게 치면 잘 죽겠죠. 물론 잘 죽습니다. 예, 그렇지만은 가성비도 생각해야 된다. 이 약값 비싼데 사실 그 농작물 팔아서 돈 안 드는 작물 많거든요. 근데 이 농약을 한 대 피면 선하게 코피가 나듯이 안 그래도 빠른데 더 빠르게 죽으라고 굳이 독하게 칠 필요는 없고요. 제가 볼 때는 100ml, 물 한 말당 100ml 해가지고 한 병 가지고 500ml 같으면 그 물 5말, 그럼 물 한 말당 2,000원 돌아가죠. 예, 이 전착제 같은 경우는 요거 하나에 그 1,600원 가니까 이거는 뭐 크게 계산할 이유가 없고요. 이렇게 물 한 말당 2,000원씩 돌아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다 반병씩 막 이래 붙는 분들 계세요. 그러지 마시고, 이 접촉형은 금방도 말씀드렸다시피 약액이 충분히 묻도록 하는 게 중요하다. 즉 키 높이가 15cm 내외일 때는 그 대부분 다 잘 묻습니다. 하지만 그 키 높이가 30cm 이상 돼가지고 좀 무성하다, 그럴 때는 약액을 사실 조금 더 붓는 게 좋습니다. 물 한 말당 150ml 정도. 그러니까 너무 잡초가 우거졌다 이랬을 때는 조금 더 넣는 것이 좋다, 요 말씀 드리고, 자, 다음은 이게 이제 주의사항입니다. 이래 보면요, 그 비농경지는 큰 문제가 없는데 사과, 감, 배추, 뭐 과수부터 시작해서 감자, 고추, 배추 골고루 있습니다. 하지만 자세히 보시면 배추라고 다 똑같은 게 아니고, 이렇게 보시면 잡초 생육기의 박고랑, 즉 휴관되는 부위, 특히 비닐이 피복되어 있고 그 사이에 치란 이야기예요. 작물 근처엔 되도록 치지 말란 이야기입니다. 이거 대단히 중요합니다. 이렇게 등록되어 있으니까 설마 안전하겠지? 아닙니다. 특히 이렇게 참깨라든지 뭐 들깨 이런 데는 대단히 위험합니다. 이게 그 비관한 예로 저런 게 있어요. 보면요, 이제 이런 그 바스타는 사실 묻은 부위만 죽고 고와 살짝 마르는데, 이 접촉형이지만은 이 테라도 골드는 약간의 이행성도 있습니다. 왜? 여기 보이는 그 티아메타실 요 성분이 아주 여기 독성이 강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마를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바스타 생각하듯이 약을 치시면 안 된다. 미세한 약이 날아가도 이 테라도골드는 약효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효과도 빠르고 그 약성도 확실한데 주변에 농작물이 있을 때 아주 주의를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특히 그 테라도 골드는요, 여기도 그런 주의사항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저비산 노즐과 비상방지 캡이 장착된 살포 장비를 사용하고 그 고속 살포기적 SS라든지 고압, 이게 중요합니다. 고압, 미스트 분무 이런 것을 사용을 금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약액을 사용하다 보면 그런 고압을 할 때는 미세하게 이렇게 우리가 눈에 안 보이는 정도로 그런 미립자로 그 작물의 잎이나 이런 데 닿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아주 피해가 심각합니다. 이게. 그리고 땅이 그 기온이 특히 5, 6월 달에는 상승 기류가 있어요. 아침에 쫙 가라앉았던 그런 기온이 이제 한 10시, 11시 되다 보면 그런 상승 기류로 이런 그 안개 상태로 미립자로 고압으로 치게 되면요, 올라가면서 기류를 타고 올라가면서 작물의 눈에 안 보이게 닿습니다. 그래도 약해를 받아요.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뭐 감자라든지 고추라든지 이런 거 할 때 아주 아침에 이른 새벽엔 몰라도 낮에 뜨거울 때 이럴 때 하면 그런 상승기도 탈 수 있고요. 또 고압을 하게 되면 피해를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감자는 이게 휴간이라 해도 골과 골 사이에 흙골이 되게 좋습니다. 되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그 비상 방지 캡을 해서 안전 바닥에 끌고 가듯이 약을 쳐주셔야 된다. 그리고도 압이 너무 세면 이렇게 살짝 열린 부분으로 그 바람이 이게 그 약은 고압이라는 건 바람으로 밀어내는 거거든요. 그러면 열린 부분으로 또 미세하게 올라올 수 있으니까 그때는 압을 낮춰야 된다. 그래서 고압 분무기는 안 된다. 즉 등에 짊어지는 배부식 정도는 이해 가는데 고압은 사용하지 말아라. 그래 돼 있습니다. 여기 진짜 중요한 게 실제 고압을 해서 이런 감자밭에 약해가 난 경우를 좀 바꿔요. 바꿔 또 그 이런 참깨 이식하고 흙골에 약을 치면서 뭐 괜찮게 차고 고압으로 그냥 빨리 친다고 그 약량을 많게 해서 치고 나가서 죽는 경우 봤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대단히 중요하다. 그러니까 이 테라도 골드는 진짜 너무 압을 세게 하지 말고요. 약을 약하게 나오게 해서 그렇게 조심조심 쳐야 된다. 주변에 농작물 있을 때 특히 주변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하우스 작물, 하우스에는 생각지도 못하는 그런 상승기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우스에 작물이 있을 때 주의하셔야 되고, 그리고 이 테라도 골드에 요 보시면 요 티아페나실 요거 요 성분은 그 잡초 발생 억제 효과도 있습니다. 길게는 않고요. 보통 7일에서 많게는 14일 정도 억제 효과가 있는데, 자, 반대로 말하면 이것을 살포하고 난 다음에 바로 그 빠른 그 파종이나 정식 작업 시 그때는 이 테라도 골드가 아닌 바스타 계열을 사용하셔야 됩니다. 이 바스타 계열 죽습니다. 예, 예를 들어서 논둑에 그 논두콩을 심으려고 약을 치고, 예전에 이 바스타 칠 때는 큰 문제가 없었거든요. 그리고 빨리 죽는다고 얼른 죽이고 그 콩을 씨를 넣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이 바스타 테라도 골드를 살포하고 바로 파종을 했을 경우에 발화장애가 나타납니다. 발화장애. 그러니까 이 약이 효과 빠르고 진짜 좋은 약인데 모르고 사용하면 폭망, 즉 망하는 지름길이 될 수 있는 약입니다. 그래서 주의를 요하는 약입니다. 즉 토양에 오랫동안 잔류는 되지 않지만 잠시 한 14일 내외 잔류가 된다. 잔류. 이 바스타는 이게 박테리아에서 시작된 약이거든요. 글루포시네이트 암모늄 약제는요. 요거는 그러다 보니까 땅에 떨어지면 바로 분해가 되는데 이 테라도 골드도 분해가 되지만 그렇게 발화 억제 기능이 있다. 그래서 이 테라도 골드를 치시고 바로 모종을 한다든지 씨앗을 뿌리는 것은 비추천입니다. 비추천. 보시면 대부분 다 정식 후, 정식 후 이런 식으로 돼 있지, 바로 모종하는 말은 거의 없거든요. 이 부분 참 주의사항이다. 이 부분 아셔야 되고, 또 그리고 참 이거 참 중요한 겁니다. 이 모든 제초제 다 포함입니다. 이 제초제는 사용하실 때 가장 신경 써야 될 부분이 뭐냐? 물입니다. 물은 깨끗한 물로 사용하셔야 되지, 산에서 흘러내려오는 물이라든지 아니면 바다의 물, 그 중에서 그러니까 웅덩이 같은데 좀 흐린 흙탕물이 있고 비 온 다음에 흙탕물이 깔아앉지 않은 그런 상태의 물을, 아니면 산에서 금방 비가 와서 미세한 흙과 섞이는 그런 물이 흘러나온 것을 받아가지고 희석해서 사용하면 제초제는 약효가 엄청나게 떨어집니다. 방금 말씀드렸죠? 흙에 묻으면 떨어지면 분해된다. 그런데 흙에 약액이 떨어지기 전에 벌써 희석하면서 흙탕물이 들어가 있다. 그러면 약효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벌써 분해돼 가지고 약효가 떨어진다. 요거 아셔야 됩니다.
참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거 흔히 간과하는 경우가 많아요. 간과하는 경우가 참고를 아시고, 또 접촉형이기 때문에 다시 거듭 말씀드리지만은 이런 접촉형들은 이렇게 전착제, 이행형도 마찬가지입니다. 이행형도 조금이나 더 많이 묻으면 더 잘 죽기 때문에 이런 전착제, 이런 아리 전착제 1,600원 갑니다. 비싸지도 않습니다. 이런 거 굳이 비싼 전착제보다는 그냥 싼 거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활용하시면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려봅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좀 테라도골드 한번 설명드리고요. 그 이후에도 제가 약제 몇 가지 더 제출 설명드리고 또 살균 살충제 쪽으로 같이 공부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1989년도 농협에 입사해서 지금 34년째 농약 관련 업무, 병해충 상담 처방, 그리고 영농지도, 그리고 이렇게 농약 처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알고 있는 지식을 제 나름대로 이렇게 같이 공부하고, 저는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서 복습을 하는 거고요. 또 보시는 분들에게는 다음은 조금이나마 그 영농에 도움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찍은 거니까요. 그렇게 필요하신 부분들, 또 궁금하신 부분들은 늘 댓글에 이렇게 농약 말고 다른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궁금한 건 질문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글 드리겠습니다. 예, 오늘도 좋은 날 되시고 행복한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